어있어요, NANAYA입니다. 예, 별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정 prize가 찾아와서 굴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이번에 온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친구는 아니고 아야네랑 치카 크리스마스인데, 그때 <laughs> 작년에 4인 픽업을 하는 바람에 천장 찍고도 아야네를 못 먹어가지고 그때 천장 찍고 아마 크리스마스 크리스티나? 예, 데리고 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 얘 뽑겠다고 prize 가챠 굴리고 있네요. 예. 아야네는 뭐 지금 쓰지도 않아요. 뭐 쓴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1년 동안 이거 게임 시작하고 이제 1년 좀 넘어서 뭐 클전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고 했는데 얘 쓰였다는 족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니 뭐 디자인은 얘는 뭐 나쁘지 않은데 같이 딸려오는 치카는 그때 뽑아놓고 몇 번 썼나? 했는데 <clears throat> 치카가 요즘 치카도 좀 안 쓰이는 것 같던데. 예. 족보에서 거의 보지 못하니까. 그리고 족보를 제가 짜는 게 아니라 그 일본 고수님들이 tactic을 짜주는 거라서 뭐 치카가 요즘 쓸모 잘 안 쓰이는 것 같은데, 뭐 그거랑 별개로 뭐 치카는 예뻤어요. 예, 예뻤는데 그래도 지금은 별로 뽑고 싶지 않다는 거. 예, 일단은 단부터 일단 뽑고 가보죠. 6. 지금 그때 누군가가 어느 분께서 로딩을 끄면은 스릴이 만점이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로딩을 껐어요. 예. 로딩 끄고 그건 뭐 이미지 다운로드 그것도 꺼가지고 이제 로딩이 안 나올 텐데 제 멘탈이 잘 버틸지 모르겠네요. 아 맞다, 오늘 주얼.
岸君のためならいつでも呼んで。
전공 주얼 450개.
だってこの子も私も同じ気持ちだよ。
달달하다. 그래도 아레나에서 잘 아레나에서는 승리했으니까 여기서도 잘하면 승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바라고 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야네 뽑겠다고 천장 찍으면 마음 아플 것 같은데. 일단 10연차부터 가보겠습니다. 저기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없겠지? 금, 아니 없네. 예. 안 뜨면은 여기는 뭐 승격이 없으니까 뭐 딱히 기대를 여기서는 기대를 하나? 6, 6, 6, 6, 5, I.
뭐 10연차에서는 뭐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아, 가자. 20연차, 20연차. 아야네, 아야네. 찍어놓고 한 번도 안 쓴 아야네. 육성 찍고 한 번도 안 쓴 아야네.
素敵 な仲間が増えますよ。
나와 주시는. 무지개 하나 있다. 아, 로딩 없으니까 쫄깃쫄깃하네. 뭐 나오려나? 아, 치카 나오면 아씨 마음이 막히네. 가자, 가자. 20연차 컷, 컷, 컷. 아이씨. 아. <laughs> 와, 반대 픽업이 나오네. 작년에 뽑았는데. 와, 치카 없었으면은 뽑았으면 기분 참 좋았을 텐데. 있으니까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2등. 어씨. 설마 느낌이 좋은 건가 이거? 아야네 피스 많이 보인다. 아야네, 아야네. 육성 찍고 스토리도 아직 안 본 아야네. 아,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나까마. 스테키나 나까마. 아이씨. 에이. 그럼 일단 삼성이 2개. 잠깐만, 잠깐만. 죽을사? 다시 한번 40연차. 각인가? 40연차 각인가? 각인가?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각인가? 각이지 않았다. 왜 각이 아닐까? 끔찍해. 아야네 몇 개 모았을까? 피스가. 뭐야? <laughs> 벌써 90개? 아야네 씨. 뭐지? 50연차 갑니다. 50연차. 4분의 1 천장. 무지개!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야네 제발 이번 이제 곧 푸딩이 나온. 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인데 설마 하나 안 나오겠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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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씨.
아, 치카. <laughs> 차라리 치카가 없었으면 20연차에서 끝났잖아. 이게 뭐야 이게. 아씨, 아이씨, 기분 되게 좋았는데 뭐냐. 아, 오, 신속 400개 만에 벌써? 1600개 있었던 것 같은데. 아야, 근데 그것보다는 빨리 나와준 게. 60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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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달려라 달려라. 최저네. 아씨, 빨리 넘어 빨리 넘어. <clears throat> 최저 보면 재수가 없어. 재수가. 4등은 생각보다 잘 나오네. 70연차 갑니다. 아씨, 삼성 3개인데. 와, 픽업이 나오긴 했네. 나오긴 했는데 내가 원한 픽업이 안 와서 그러지. 아씨, 이거 100연차 가겠네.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아, 이제부터 한정 러시인데 큰일났네. 아씨, 이 아이네가 아닌데. 어? 뭐냐, 1등이야. 오, 진짜 1등이네. 씨. 오, 진짜 1등이네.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왜 1등 나와? 그냥 나오라고. 사성됐다 이거. 씨. 80 갑니다. 와, 이거 이군 문 엿다 쓰지 말고 빨리 나와. 빨리 나와주세요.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이거 최저다. 아씨. 아, 눈 베렸다. 설마 여기서 또 2등? 그럼 그렇다. 3, 4. 얘네가 143개. 아씨. 90 갑니다. 90. 와, 설마 설마. 아이씨. 아, 이거 느낌 쎄한데? 느낌이 쎄한데? 쎄한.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거는. 아, 그래도 잠깐만, 한 번 더 끄자. 아, 유성 쓰고 있었네. 아이씨, 엄마 없었구나 생각해보니까.
지금 내가 후구팩을 또 질러. 후구팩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 또 지르고. 1000장? 와, 내가 얼마나 비티걸 해야지 이걸 다음까지 버틸 수 있는 거지. 12월 말에 패스고, 설날, 아니 설이란다. 설 2개 한정일 테고, 유이랑 희율이 뽑아야 되고. 야, 빡세다 빡세다. 씨. 절반 갑니다. 절반. 절반 천장. 절반 천장. 와, 삼성도 안 나오네 이제.
素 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삼성 3개 봤다 친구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아이씨. 아, 로딩 없으니까 이거 뭐야. 마음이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 아, 100, 100, 아, 내가 아야네 100을 썼어? 아, 아야네 빡상은 절대 없겠다. 오이씨, 왔다 왔다. 끝내라, 끝내자. 이 싸움을 끝내러 왔냐?
お めでとうございます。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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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5성 그만. 아, 이거 또 치카면 개빡칠 것 같은데. 이거 다음, 이거 다음. 아, 닌닌 데스. 닌천장 데스. 110. 와, 기어코 120을 가는구나. 120을 가면 150도 가겠지. 120 가자. 120, 120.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아, 아야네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아, 이거 좀. 아, 눈 베린다 진짜. 씨. 눈 베립니다, 눈 베립니다. 이것도 2등인가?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러지 마. 그냥 얌전히 아야네라 배틀하고 빨라. 아, 신성은 쌓여가냐? 카린 5성 만들어줄 수 있겠다. 씨. 바라진 않았는데. <clears throat> 130 갑니다. 130, 130. 뭔가, 아, 아닌가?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최저, 또 최저인가? 삼성승. 아이씨.
호마레 천장 찍고, 말달에서 키타산 블랙 천장 찍고, 이호 누나 예뻐가지고 천장 찍고, 쿠카는 어떻게 걸렀는데 뉴도 없네. 아, 지금 뉴도 많을 텐데. 그래, 4개나 3개나 있잖아. 3개나. 얘도 없고 얘도 없고 얘도 없고. 얘는 139 그러니까 이제 140 갑니다. 얘 천장 1천장 깨지겠는데? 140 1천장만큼 도전해주세요.
素敵な仲間 が増えますよ。
1천장만큼은 제발. 아이씨 진짜 씨. 삼성이 안 나와. 아니네, 그 아이네 말고. 리마는 3개 왜 떠 짜증나게. 더럽네 진짜. 아, 150. 아, 4분의 3 맞다. 천장 빠르다. 200이니까. 천장이 낮으니까 붙는 것도 빠르네요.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달아버리는 주얼도 많고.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300일 때 천장 줬잖아. 개억울하네 진짜. 아, 그때 안 나왔으면 지금 천장 안 치잖아. 총 500연차네 그러면. 아, 아까 1등 나온 게 운빨이 끝쳤나 보다. 피스 몇 개니? 175개니? 160 갑니다. 아, 170. 아, 160? 여기서만 손절 돼도. 뭐야? 왜 로딩 있냐? 나 로딩 다 껐는데? 이거 뭐야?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여태까지 나 그러면은 폰 긴장한 거야? 나 긴장 왜 했니? 나 그럼 여태까지 씨 뜨지도 않는 거 가지고 설레어가지고 긴장 잡고 있던 거야? 이런 등신이. 아니야, 그래도 로딩이니까 어쨌든 새 거라는 거겠지? 새 거니까 아야네 아야네. 와, 끝났다.
雪だるまだってポー吉はポー吉。家族みんなでクリスマスを楽しんじゃおう。
크리스마스는 좀 이릅니다. 예. 지금 그리고 170 아니야? 못 즐기겠는데? 크리스마스를 즐길 수가 없겠는데. 아, 160이네. 크리스마스를 즐길 수가 없는데요?
164개. 아씨, 고된 싸움이었다. 이 거의 다 천장이네. 반천장? 아니, 반천장, 아니, 반천장인데. 거의 천장. 뭐지? 근데 껐을 텐데 생각해보니까. 왜 떴지 근데? 아니 뭐 어차피 나 혼자 긴장하고 했으니까 뭐 딱히 상관없는데. 연출이 어디 갔니? 어? 여기 있네? 어? 아, 있네? 있네? 뭐지? 표준판 눌러야 되잖아. 여기. 아, 뭐야, 꺼지네?
プリンセスコネクトリダイブ。
아, 어쨌든 뽑기는 뽑았는데 혼자서 나오지도 않는 거 가지고 삼성 그 무지개 딱지 떴다고 설레었던 거 생각하면은 참 광대지 따로 없네요.
キーチ 君、この子を一緒に育ててくれて。
예. 아니 뭐 블로그질 하든 영상을 찍든 어차피 광대였던 거 맞으니까 딱히 상관은 없는데, 내가 이 언니를 데려오려고 주어를 몇 개를 쓴 거요? 와, 그래도 1천장을 어떻게 보존시켜 주시네. 야, 잔혹하다. 근데 그래도 씨. 그래도 뭐 이것저것 많이 떴으니까
主様、旅の準備を整えて、より充実した冒険をいたしましょう。
짜증난다. 카린 5성을 지금 이 자리에서 찍어버리겠습니다. 20개. 나는 남자니까. 상남자는 여기서 카린, 예. 별, 아이고, 한 개 올랐네. 아야네는 어차피 안 쓰니까 안 키울 거예요. 지금 포션이 없고 포션도 부족하고 아마 장비도 부족할 거예요.
事 前準備は万端です。
그래가지고 아야네를 뽑았던 거는 카린을 5성으로 만들기 위한, 예? 발판이었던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 안 하면은 1천장 남은 거 가지고 이제 앞으로의 고된 일정을 어찌 버티겠습니까?
剣 は剣よりも強しです。
그죠? 예. 오브가 있긴 한데 오브는 어차피 이번에 푸딩이 나오니까 푸딩에다 박을 거예요. 예. 성푸딩 예정이라서 우리 푸딩이
大丈夫。伝わってるよ。 あなた の思いも、あなたの力も。
그때 할로윈 이후로 나오지도 못했던 우리 푸딩이 6월 30, 예, 11월 30일 날 우리 푸딩이 나옵니다. 아야네는 그냥 폼이고, 아야네는 근데 푸딩 아씨 그 한정일 텐데.
거기서 제가 아야네 때는 비록 160연차 때려봤긴 했지만 다음에 푸딩 뽑을 때는 한정? 한정? 푸딩이 한정이겠지. 뭐 어쨌든 뭐 누구든 리노든 마이로든 푸딩이든 한정 뽑으면은 그때야말로 제대로 피티카 할 거라 믿습니다. 한 20, 30연차에 뽑고 유유히 빠져나가는 그런 멋진 그림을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이거 출혈이 좀 큰데 뭐 제가 결정한 거니까, 예. 제가 결정한 거니까. 얘는 그래도 안 나오네. 언제 뽑냐? 통상은 언제 뜬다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아야네 무사히는 아니고 약간 칼에 좀 여러 방 찔리고 맞이했습니다. 여러분은 치카 뽑을 거 아니면은 굳이 뽑진 마세요. 그리고 치카도 안 쓰여요. 요즘에 족보에서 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뭐 필수는 아니니까 예전처럼 뭐 미친 tactic 그런 거 안 나오니까, 그냥 에케 아니면은 그냥 걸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미친 짓 하지 마시고, 즐거운 가챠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11월도 이제 끝났는데, 연말에 거대한 거에 올 테니까, 다들 주얼 열심히 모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게임도 주얼 많이 모으시고요. 돌이 최고입니다. 많이 모아야 돼요. 연말에, 연말 연초, 많이 쓰니까. 그럼 지금까지 NANAYA였습니다. 다음에 한정 뽑을 때 다시 오겠습니다. 열흘? 열흘 정도면, 아니, 딱 일주일 뒤네. 일주일 뒤에 올게요. 바이바이.